천연 원료를 이용해 비누 등 향장품을 만드는 한 신생 기업.
일단은 이제 괭생이 모자반인데요. 이제 색깔적으로 봤을 때도 이렇게 갈색하고
최근 괭생이모자반을 원료로 화장품 개발 연구를 진행하며 시제품도 출시했습니다.
괭생이모자반에는 후코이단이라는 성분이 있는데요. 후코이단 같은 경우는 시중에 보습제 화장품으로 많이 사용되는 히알루론산보다 130% 높은 보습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주도는 시범 사업에 나섰습니다. 이달 안으로 참여 기업을 모집하고 선정된 업체에 제품 개발과 시범 생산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원재료를 해상에서 직접 수거를 해서 지원함으로써 우리 버려지던 해양 폐기물 자원을 재활용한다는 그런 측면에서.
관건은 천연 원료를 사용할 고품질의 괭생이모자반을 얼마나 지속적으로 확보할 수 있느냐는 것. 원료로 사용하기 위해선 모래와 염분, 쓰레기 등 이물질을 걸러내는 게 필수적이지만 제주에는 세척 시설이 없습니다. 현재 해양 쓰레기 전처리 시설 구축 타당성 용역을 진행하고 있지만 실제 도입은 빨라야 2029년에 가능합니다. 몇 해 전부터 괭생이모자반 속 유용 성분을 추출해 액상 멀칭제를 만들거나 비산먼지 방지제 등을 만드는 여러 사업이 진행돼 왔지만 고품질 원료 확보와 신생기업의 한계 등에 부딪혀온 게 현실입니다.
상업화의 약간 타당성이 보였을 때는 표준화? 결과 같은 게 일관적으로 나와야 된다 보니까 일정량의 수준의 양이 또 동일한 컨디션으로 제공이 될 수 있는 그런 시설이 필요하긴.
치우기 급급한 폐기물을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자원으로 만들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KBS 뉴스 나종훈입니다.